감기 안 나, 이거. 내가 볼 때 평생 간다, 이거.
미하, 몸은 좀 괜찮아요?
<clears throat> 안 괜찮아요. 내가 볼 때 감기 평생 가. 다행히도 병원을 간 결과 폐렴이 아니랍니다. 그냥 기관지 그거래. 기관지염이래, 기관지염. 기관지염이 폐렴의 전 단계야? 싫어요? 울어도 돼? 아, 내가 볼 때 말을 많이 해야 돼. 노래도 좀 많이 부르고 그래야 목 감기를 빨리 나는 것 같아.
아이고 돌아오셨군요. 아이고 유유후엄 넙죽넙죽.
아무 말 안 하면 더 안 나아. 인정? 나 어디서 그런 소문을 들었거든요? 말 많이 해야 감기가 빨리 난다고? 기관지염이 폐렴이랑도 관계 있는 거야? 싫어요? 감기 이렇게 안 나는 거 처음이야 진짜. 감기가 심해지면 기관지염, 기관지염이 심해지면 폐렴? 폐렴 걸리면은 수술해야 돼? 기관지염 참다가 폐렴 걸렸다고? 어떻게 참아? 참는 법, 아, 약 병원 안 간 거예요? 병원 안 갔다가 병원 안 가신 거예요? 나 병원 갔어.
며칠 전에 미로 밤에 멀쩡하게 라면 먹고 있다고 하다니까 내가 다 속상하다.
약 오지게 챙겨왔어. 폐렴 걸리면은 숨 쉴 때마다 이제 아픈 거야?
유유.
지금 기침할 때마다 <coughs> 근데? 기침할 때 폐에서 피 나온다고? 아, 진짜.
행복하.
나 지금 약 먹고 있는데? 아, 불안해서 하나 더 먹어야겠다. 마치 영양제, 영양제 챙겨 먹듯이. 개꿀맛. 긍정적으로 살자. 걱정하면 진짜 폐렴 걸려. 오케이 오케이. 난 내일 낫는다. 게이득. 아싸, 내일 낫는다. 게이득. 이거 어떻게 쓰는지 모르겠어. 방금 그 슈퍼 점프. 이거 뭐 어떻게 잘하면 된다던데.
미로님 목소리 너무 오랜만인 거 실화냐 유유 보고 싶었어요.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어. 하는 법도 너무 어려워. 이거 차라리 패치했으면 좋겠어.
미야미야.
버그 같은데. 이거 가끔씩, 가끔씩 나가는데, 가끔씩 나갈 때마다 점프팩 데미지를 못 줘가지고 너무 힘들어, 이거. 어, 뭐야. 이거 없애야 돼. 없애는 김에 젠야타 부조화도 없애야 돼. 소름이 돋아버렸다.
건강 화이팅 배치 화이팅.
방제 바꿨다. <coughs> 우리 미르님. <coughs> 잉? 어? <coughs> 실화냐? 우리 미르님 십만 달러 감사합니다. 띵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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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빅띵어. <coughs> 우리 미르님 감사합니다. 실화냐? 기분 좋아졌다. 이래도 진다면 문제가 있다. 문제 있어.
엉덩이를 실룩 실룩 셀룩 이쪽 저쪽 실룩 빙글뱅글 빙글뱅글 깡깡총 깡총 깡총 깡깡총.
디바, 디바 날라온다.
디바.
생의 겐지.
정면에 겐지, 정면에 겐지.
뭐야, 뭐야, 뭐야.
나이스. 저, 부활 있어요.
야타필, 야타필.
승부의 세계는 냉정하다.
아, 뭐야 얘.
승부의 세계는 냉정하다. 안돼, 안돼, 안돼. 던졌다. 던졌다. 메르시님 여기에요.
위도우 짤.
아니 근데 있잖아, 도라지 생강차 타먹거든요? 그 티백, 티백처럼 해가지고. 근데 <coughs> 그거 먹, 먹을 때마다 기침나. 원래 그런 건가? 그거 먹으면 기침 오지게 나. 도라지 생강차 먹으면 안 되나? 뜨뜻한 물에서 약간 미지근한 물. 그냥 마셔도 입 안 될 정도로 따뜻한 물. 따뜻한 물. 그니까 기침 오지게 나는데? 뜨거운 거 아니야, 뜨거운 거 아니야. 따뜻한 물, 따뜻한 물. 목 아플 때 뜨거운 물 안 좋다고? 강스. 근데 나 지금까지 뜨거운 건 딱히 안 먹었어. 당 많은 거 먹으면 안 된다고? 망했다. 제일, <laughs> 제일 맛없는 온도로 먹어야 된다고? <laughs> 제, 제일 맛없는 온도가 뭐야? 제일 맛없는 온도가 뭐야? <clears throat> 지금 사야 플레이어님의 마음을 알아가고 있거든요?
와, 콩멍이 왜 저러지?
목소리 떨리거든요?
리얼로다가.
지금 목소리 떨리거든요?
콩멍이 나랑 전판에 만났는데 우리 팀이 이제 다, 다구리 있거든.
지금
와, 리얼로다가.
지금 리얼로다가 목소리 떨리거든요? 이승 팔 패가 아른아른 하거든요?
낙사 낙사. 비트 쓸게 고릴라야.
아! 아, 나 그럼 구십구 퍼야.
어, 날라갔다.
잡았어.
야, 겐지 겐지 겐지.
야!
거점에
야, 솔저야.
이거 방심해?
뭐, 뭐 하세요?
이거 방심해?
아, 겐지 개피 형님들.
야, 낙사 조심해라. 윈스턴 궁 썼당. 끝.
진정해.
아, 잡아주잖아 형님들.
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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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나.
아나까지 아나까지 루시우까지 먹어 형들.
루시우 또 왔어. 꺼져.
킬레 깔리 트레이서까지 트레 반피 역행 빠지고.
아, 살 떨려.
아, 리얼로다가.
빅팡심이 이걸? 빅팡심맨. 백 킬 갈까? 사십 킬만 하면 되잖아.
뚜루뚜. 도와줄까? 이속 받을래?
아!
야, 야, 나, 아, 리얼로다가.
어?
아 뭐하세요 턱구 형님.
이거 실화냐?
폭탄 달고 씨발. 겐지 새끼 폭탄 달고 씨발 내 쪽으로 오네.
아니, 아니, 이거, 아, 진짜. 공심하지 말라고요, 진짜로. 아, 짜증나네. 야, 봐봐요, 미로 이.
뭐야 씨발 미로였잖아. 야 턱구야 미안하다. 턱구야 넌 줄 알았어.
아! 안 돼! 아! 아! 아!
이거 미로가 탱크 두 개, 두 마리니까 나 트레야겠다.
이거 트레가 제일 잘해야 돼요.
아! 어. 승준이 자리에 딸기 바나나 속았어. <laughs> 아, 완전 질퍽해졌어.
야, 아나필, 아나필, 아나필! 아나필, 아나필이야.
윈스턴 반, 윈스턴 반.
디버브 좋아, 디버브 좋아.
아나필이야, 아나필이야.
디바 디바 디바.
비트 빠졌다, 비트 빠졌다.
얘 궁 쓸 것 같아.
우리 한 번, 한 번, 한 번 안 밀어?
와.
디바 디바. 오케이. 아, 화물 한 번 밀면 한조가 있는데.
루시오, 루시오, 루, 루시오 혼자, 루시오 혼자, 루시오 혼자, 루시오 혼자, 여기.
해보자, 이거.
야, 솔저 올라왔어, 솔저 올라왔어.
짤짤. 화물 밀어, 화물 밀어.
어, 저기 싸운다. 혹성 탈출이다, 저기 혹성 탈출.
야, 야, 혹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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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냅둬, 냅둬, 냅둬.
야, 저, 냅둬, 냅둬, 냅둬. 오리 원숭이가 이겼다.
내가 이겨, 내가 이겨, 내가 이겨. 야, 잘못 떴어, 점프.
야, 뒤에 겐지, 뒤에 겐지.
야, 내 거야, 먹지 마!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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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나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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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어.
야, 먹지 마! 아,
아, 어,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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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아 솔직히 근데 방심, 방심해서 궁 이렇게 쓰는 것도 있어, 약간. 핑계? 이겼으니까 핑계 대도 되죠. <laughs> 라인 차이 오졌다니. 어, 나도 궁 다 막아주고, 궁, 어? 다 눕혀주고, 어? 총 지금 한, 지금 세 명 눕혔거든요? 정 라인은, 정 라인도 못 눕혔어. 응. 아무튼 내가 잘함. 아, 내가 더 잘한, 내가 더 잘한다고? 아, 괜히 발끈해가지고, 컹스. <clears throat> 괜히 찔려가지고. 아, 내가 더 잘했어, 근데 확실히. 객관적으로.
게임장에 삼천오백육십사 시간만 버티면 돼. 내가 대주면서 봐줄게.
아니 왜 거기서? 아니 왜 밀리냐고.
아니 끊긴다니까.
아 그래?
어.
아!
오!
아 뭐야? 야 겐지 저게 안 맞아? 어? 봤다.
준비 한번 해야겠고요.
우리 팀 regroup 하고요.
제발 힐 주시고요.
시간 끌었어요.
아!
아!
망했고요. 한쪽으로 뺐고요.
됐다, 초월 뺐고요. 메르시 찾으면 될 것 같고요.
메르시 메르시 내 쪽에 있고요. 메르시 내 쪽에서
안 보여.
예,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딱총 쏘고 있고요.
와, 섬광 실화냐.
메르시 잘랐고요.
화물 밀리고요. 화물 밀리고요.
힐 주시고요. 제발 제발 제발요. 감사하고요.
<laughs> 알았고요. 저도 물리고요. 저 잘 가게요.
어, 제가 봐, 봐드리고요.
어, 제발? <laughs> 받았고요.
안돼, 받았어.
어, 트레 전멸 거의 다 빠졌고요. 한 대 맞췄고요. 한 대 맞췄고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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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격해고요. 이렇게 빠졌고요. 이렇게 빠졌고요. 이렇게 빠졌고요.
알겠고요.
못 지었고요.
쟤 왜 안 죽고요? 쟤 왜 안 죽고요?
죽을 기미가 안 보이고요.
<laughs> 야, 트레 왜 안
한 대.
아, 여기 또 빠졌어 이거.
죽고요?
어.
어, 화물 도와줘, 화물.
아나님 힐!
어, 좋았다.
아나님 날 지켜!
오케이, 오케이. 서로, 서로, 서로.
어, 얘 겜자를 지켜!
서로 지켜!
겜자 어디가!
아! 아!
이 바보야!
아나윈스턴, 아나윈스턴, 아나윈스턴.
오케이.
아! <laughs> 뭔 소리야? 어, 예. 아.
비비기 오지고요. 지리고요.
아, 장전 중이고, 장전 중이고요. 기다려주세요.
메르시 찾아야 돼, 메르시, 메르시 찾아야 돼.
메르시 잘랐고요.
나이스, 메르시 잘랐고요. 개이득이고요. 화물에 윈스턴 정리하고요.
있어.
재웠고요, 재웠고요. 깨우지 마세요!
미안하고요.
와, 탈출 해버렸고요.
아, 진짜.
왜, 몇 점 나왔?
짭도고요.
사천 점 나왔어.
어?
이렇게 기는데 사천 점 나온다고?
와, 사천육.
어?
아니 뭐야 이게 말이 돼?
사천 점 나왔고요.
몇 승, 몇 승했는데?
아니 구승 일 패했는데 사천 점이 말이 돼?
사천사백 나왔고요.
나 몇 점인가 보기 두려워지는 거.
이렇게 메이 승률 조작이고요.
역시 갯마딱이고요.
와, 어이가 없네.
몇 점인지 보기 두려워지고요. 구승 일 패 사천 점?
블리자드 망해라.
아, 사야님은 일 승 구 패했는데 사천사백 받았고요.
Just Miro is playing Overwatch carrot carrot.
어처구니가 없고요. 아니, 아니, <laughs> 진짜 이렇게 열심히 했는데? <clears throat> 에바 쌈치 꽁치 김치 참치 오버워치고요. 너무 하고요. 아니 근데 아니 이렇게 열심히 했는데? 팀에 한 조 두 번 있었는데?
사천백 점 에바세바스찬 참치김치 꽁치자갈치 쥐치캄캔 취.
허... 팀에 한 조 두 번 있었는데? 두 번 다 이겨줬는데? 아, 사야 당신은 대체. 이제 그를 놓아주려 합니다. 하, 경쟁전 열심히 했으니까 오버워치 놓아주자 이제. 아니야, 준배치 때 잘하는 거 없어. 이제부터 준배치 때부터 연패야. 이렇게 열심히 열심히 했는데 보상이 짜다는 걸 이미 배워버렸어. 이미 학습해버렸어. 준배치 때부턴 트레다. 트겐으로 간다.
힘내요 이거 인재님 주려고 했는데.
게이래.
지지 말고요 힘내고요 불자 뚝배기 깨고요.
아, 진짜 이렇게 열심히 했는데 세상은 너무 불공평한 거 아니야? 하... 외롭다.
준배치 때 미래 있어 가.
나 외롭다.
퍼킹 블리자드고요. 미로 배신당했고요.
진혁의 수빈이 감사합니다.
Take care T T.
그게 뭐지? 티티 틀어달라는 건가?
레알루다가 방송천재 나왔구요. 오지구요 오지구요 지리고요 레디고.
진정하라고 하면서 우는 이모티콘이야. 티티 틀어달라는 게 아니라.
아, 그래요? Thanks. 진혁의 수빈이 감사합니다. 아, 노래 좋으니까 듣고 가자 그냥. 아, 맞다. 저기 혹시 하스스톤 하신, 하실, 하실 생각 있는 분 계세요? 이게 그게 있더라고. 하스스톤. 하스스톤 나랑 친추해가지고 신규 유저가 이십 렙 찍으면은 그 멀록 영웅 주더라고요.
미로님 아프지 마시고 굿밤 굿밤 물결표.
어. 혹시 나랑 친추 좀 해줘가지고 이십 렙 좀 찍어주실 분 계신가요? 진짜 해줄 분 있으면은 일단 배틀텍을 말해. 그리고 지금 나랑 긴 말을 해야 돼. 그게 조건이야. 아, 저 친구 없어요. 친구 없어서 이런 식으로밖에 못하네요. 죄송합니다.